반갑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네, 수요일 저녁입니다. 어, 여덟 개체의 심상품을 이 차로 네, 준비해 봤습니다. 자, 요즘에 신화철이다 보니까 어, 난 네, 구입이 쉽지 않네요. 자, 오늘 그렇지만은 아주 멋진 개체들을 여러분들께 선보이게 되어서 좋습니다. 네, 자, 정말 무늬 발색도 예쁘고 어, 뽀대가 아주 멋있는 네, 진주수 전진 일 촉의 일신화 개체, 흠잡을 데 없이 에이스급의 진주수입니다. 자, 소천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까지의 소천왕은 가라. 아주 무늬 발색이 예쁜 전진 일 촉의 일신화 개체. 자, 삼 번도 아주 좋습니다. 네, 에이스급의 엽성 황중투 전진 세 촉의 일신화 개체. 자, 그리고 송정 재등지 한번 더 하겠습니다. 어, 또 재밌는 난초입니다. 네, 산청산지로 네, 첫 분주된 개체. 자, 전면 쑥산반 계열의 어, 자, 전면 백산반 놓고 네, 전진 세 촉에 신화 세 개. 자, 그리고 같은 형제주 네, 백산반 놓고 자, 전진 세 촉에 신화 두 개. 자, 고궁과 어, 천일 한 번 더 재등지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 여덟 개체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늦게라도 문자 혹은 전화 주셔도 고맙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진주수입니다. 대한민국 난등록협회 여배품 제일 호가 바로 이 어, 진주수, 전남산지로 김유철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네, 아주 멋진 개체이죠. 네, 전국 여배대회 당당히 대상을 오래전에 수상한 네, 그 주인공입니다. 자, 인기도 많고요. 또 진주수는 특유의 후육에 이렇게 중배부는 입변으로 아주 무늬 발색도 극강으로 예쁜 개체인데, 본 등재 상품은 그러한 진주수의 어, 이 본보기를 그대로 잘 지니, 지니고 있습니다. 자, 입장수 다섯 장에 중배부는 입변성에 독항의 색대비도 좋고 무엇보다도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멋진 개체입니다. 자, 흠집 하나 없이요. 신화도 무늬가 잘 드러나오고 있고요. 자, 십사 점 오에 영 점 구가 나오고 있고 신화는 네, 삼 점 오, 뿌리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일 촉의 일신화 진주수입니다. 자, 뿌리 가닥수 많고 긴 뿌리로 또 신화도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고, 네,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긴 뿌리에 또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좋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 삼반호 소천왕입니다. 경남산지로 손세훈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어, 엽외품에 있어서의 고가품의 난초, 또 단엽 삼반호에 있어서의 어, 명명품, 네, 유일무이한 네, 소천왕입니다. 자, 등재 상품 전진 일 촉의 일신화 개체 입장수 네 장인데 어, 이 참고사진에 나오는 소천왕과 정말 무늬 발색이 너무나 멋있게 잘 나와 주었습니다. 제가 음, 최근에 이 본 소천왕 중에서 무늬 발색이 가장 멋지게 나온 소천왕입니다. 자, 이렇게 어, 단엽 삼반으로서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또 이 삼반호를 넘어서 네, 금계 삼반 노코로 이렇게 쫙 이렇게 멋지게 잘 들어있는 네, 소천왕입니다. 아주 지금 멋진 개체예요. 자, 전진 일촉의 신화도 지금 네, 신화도 지금 네, 이렇게 무늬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소천왕. 어, 전진 일촉의 일신화 개체로서 입장수 네 장 전부 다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쁩니다. 자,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건강한 난초이고요. 신화도 좋고, 네. 십이에 영 점 육, 신화 이 점 오, 네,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일 촉의 일신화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하면서 어, 지금 무늬 발색이 어, 정말 이 참고 사진에 어, 소천왕과 아주 똑같게 잘 나왔습니다. 자, 신화도 지금 네, 무늬가 좀 들어오고 있고요. 네. 전진 일 촉의 일신화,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아주 멋진 개체를 소개 올립니다. 에이스급의 어, 입변성 황중투 어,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난초가 정말 멋진 개체예요. 네. 자, 무엇보다도 녹황의 색대비가 정말 좋습니다. 자, 중배부는 입변성의 찐녹황, 극황의 색대비가 아주 멋진 개체. 어, 지금 선대 모촉이고요. 지금 여기는 중간 모촉인데 이제 난초가 전진에 와서 정말 탄력을 많이 받았습니다. 자, 색감도 극황으로 아주 멋지게 돌아왔고 잎폭도 넓어지고, 자, 거기에다 지금 네, 큼지막한 신화가 표토를 좀 뚫어서 여기 보이시죠? 네. 자, 여기 이빨처럼 노랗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자, 전반적으로 때깔이 무엇보다도 좋고 엽육이 어, 후육성으로 좋고, 자, 갖출 것을 두루 갖춘 네, 아주 에이스급의 어, 입변성 황중투 네, 전진 세촉의 일신화.
십구에 잎폭이 영 점 구에서 일 센티미터 나오는 강엽성의 아주 폼나는 난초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멋진 개체, 네, 입변성 에이스급의 황중투 개체입니다. 자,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하고 밑자리 좋게 신화가 아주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전진 세촉에 일신화. 자, 이쪽에도 한쪽 있는데 이놈은 촉수에 쓰지 않겠습니다. 네. 자, 이쪽 개체는 아무래도 성장이 좀 멈추, 멈춘 쪽 같아요. 자, 그럼 빼고, 네, 전진 세촉에 자, 일신화 개체 전체 뿌리 가닥수 많고, 자, 난초가 아주 폼나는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산지로 한국칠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어, 많은 사랑과 어, 인기를 누리고 있는 송정. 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자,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극황발색으로 멋지고, 자, 이렇게 어, 이 끝에 살짝 이렇게 반점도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어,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전진 쪽은 아주 깔끔한 상태이고요. 자, 여기 신화가 큼지막하게 지금 표토를 뚫었고 전체 뿌리도 양호합니다. 자, 길이 십오에 영 점 칠, 십일 점 오에 영 점 칠, 네, 전진 세촉의 송정입니다. 자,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송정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긴 뿌리에 뿌리 상태 좋고요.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자, 전진 네, 신화가 큼지막하게 어, 약간 밑달린 감이 있지만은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고, 이쪽에도 또 다른 자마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중간 쪽에도 자마 잘 달려가고 있고요. 모축, 맨 뒤에 선대 모촉도 뿌리 있고, 자, 무늬 때깔이 아주 예쁜 송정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산청산지로 굉장히 재밌는 난초입니다. 자, 첫 분주된 개체인데요. 어, 일단 난초가 힘있게 어, 서 있습니다. 이렇게 입엽이에요, 입엽. 어, 거기에 이렇게 어, 전면 산반이 들어 있습니다. 자, 전면 네, 백산반 노코 개체입니다. 네, 난초가 한성질하는, 자, 힘있게 서 있으면서 한성질하는, 네, 빠당빠당한 네, 엽성에, 자, 마치 이 쑥산반 계열의 전면 백산반 녹호가 아주 어, 입장에 잘 들어있는, 네, 보십시오. 네, 입장 전반에 걸쳐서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쁩니다. 자, 전진 세촉이고요. 네. 자, 신화가, 네, 신화도 지금 무늬가 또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산반 무늬가 이렇게 전면으로 잘 들어오고 있죠. 자, 어, 신화가 지금 네, 세 개 달려가고 있어요. 자, 쑥산반 계열의 네, 전면 백산반 녹호 개체입니다. 전진 세촉에 신화 세 개. 자, 이벽으로 서 있어서 선이 예쁘고, 어, 난초가 한성기라는, 네, 그러면서도 무늬 발색도 예쁘고 꽃도 되는. 자, 이십에 영 점 오. 어, 아직은 새엽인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멋진 난초입니다. 네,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많고 생장점 살아있는 네, 건강한 긴 뿌리에 신화가 네, 세 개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 두 개 밑자리 좋고요. 또 이쪽에 지금 네, 색이 들어오면서 산반무늬 들어오면서 신화가 큼지막하게 어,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쪽 산반은 네, 산반 녹호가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앞서 소개해 올린 난초와 네, 분주된 네, 형제주입니다. 네, 산청산지로 네. 자, 산채 후 첫 분주된 네, 전면 백산반 개체입니다. 자, 난초가 이렇게 백, 전면으로 백산반이 아주 멋있게 잘 들어 있습니다. 전진 세촉에 자, 신화가 지금 두 개 잘 달려가고 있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신화도 무늬가 아주 멋지게 잘 드러나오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죠. 자, 전진 세촉에 전면 백산반, 네, 아주 멋진 개체. 또 입엽으로 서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서 한성기를 하는 네, 그런 난초입니다. 십구에 영 점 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섰다는 것 자체가 중요하고요. 또 네, 선이 아주 예쁘면서 난초의 초세도 네, 멋진 개체입니다. 자, 산채 후 첫 분주된 네, 전면 백산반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신화도 네, 무늬가 아주 잘 드러나오고 있는 개체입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면 세촉의 이신화 개체입니다. 신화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백산반으로 아주 어, 전면으로 무늬가 잘 들어오고 있는 네, 자, 멋진 개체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자, 전진 세촉의 어, 이신화 개체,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등재 상품 아주 멋진 네, 중투호 고궁입니다. 자, 우리 난초이면서 일본 난계에 널리 알려져서 그쪽에서 명명된 개체들이 많다고 그랬죠. 네, 고궁도 그 중에 또 하나입니다. 자, 극황색 무늬에 짙은 녹복륜을 두른 선천성 황중투호로서 네, 농모자가 두껍게 두르고 무늬색과 바탕색의 대비가 아주 선명한 네, 우리 한국 춘란 중투호에 있어서의 빼어난 우수성을 보여주고 있는 고궁입니다. 자, 지금 등재 상품은 네, 전진 이쪽 개체로 어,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네. 자, 전체적으로 네, 이 색대비도 아주 좋고 어, 농모자도 깊숙하게 잘 눌러쓰고 있는 네, 고궁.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진 이쪽 개체로 길이 십이 점 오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네요. 네, 흔치 않은 아주 귀한 품종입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이촉의 고궁입니다. 자, 아주 귀한 종자, 네. 명명품 인기 중투호 고궁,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어, 건강하고 지금 자마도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복색화에 있어서의 어, 최고의 어, 평가를 받고 있는 네, 홍복륜 복색화 천일입니다. 자, 전남산지로 정호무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녹색 합판에 홍색에 가까운 짙은 주황색의 무늬가 돋보이는 품종으로 잎은 무지의 복륜복색의 전형적인 네, 색상 대비를 잘 보여주는 네, 한국 춘란 복색화를 대표하는 명품이죠. 자, 전국대회 다수의 수상 경력이 있는 아주 멋진 개체 천일. 자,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로 네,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뿌리 건강하고 좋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 이십에 영 점 칠, 구 점 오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습니다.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 많고 긴 뿌리로 아주 상태 좋고 건강합니다. 벌브도 탱글탱글하고 맨 뒤에도 자마가 이렇게 달려가고 있고요. 자, 전진 쪽에 이렇게 또 큼지막한 신화가 뿌리 내리며 달려가고 있는, 자, 복색화에 있어서의 어, 한 위상을 차지하고 있는 천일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진 세촉의 일신화 천일입니다. 부터 날씨가 확연히 어, 이제 초여름 날씨의 느낌을 받게끔 좀 더웠죠. 네, 자, 이제 일과를 끝마치고 어, 또 쉬시는 분도 계시겠죠. 네. 자, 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잘 훑어보시고 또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으시면 문자 혹은 네, 댓글을 달지 마시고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좋은 난초로 찾아뵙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